일단은, 일단은, 어, 목은 갈라져도 말은 할 수 있어요. 아, 애교를 해서 아픈 거 아니냐고. 막, 애교 알러지 이런 거야? <laughs> 애교 알러지? 아자또트칠님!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, 아유. 채하. 아, 애교로 인한, 인한 후유증이라고? 아, 거기 내 모든 에너지를 총동원. 아니에요. 범랑님, 채하. 진짜 왜 이럴까? 아, 체하거나 막 그런 건 아닌데. 음, 나 근데 그, 여기 있다. 일 에스엘, 일 슬레바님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녹화, 아, 부끄럽게. 부끄럽게. 제목 바꿔야겠다. 병역 미, 미숙녀. 병역 미숙녀로 방제 바꿨음. 아, 공주마마님, 천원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할게요.
여봐라, 채론 공주님이 명한다. 앞으로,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꼬리를 대령해라. 어허, 쪼꼬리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? 힝. 채론 공주님은 쪼꼬우유가 먹고 싶어. 쪼꼬우유 마시고 싶다고요. 쪼꼬우유 없으면 채론 공주님은 울 거야. 죽어버릴 거야. 트수 오빠들, 채론 공주님에게 초코우유 사주시면 안 돼요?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.
<clears throat> 아, 더 아파진다.
내 사랑 초코우유 I love you. 아, 갑자기 딸기우유가 마시고 싶어졌어요.
아, 머리가 아파온다.
초코우유랑 딸기우유를 주세요. 응, 응. 초코 딸기우유. 와, 고마워요.
<clears throat>
참.
공주마마님, 천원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<laughs> 아유, 다음 팡팡님.
귀여운 공주님이셨군요.
아니, 다음 팡팡님. 뭐냐고. 백 비트. 원. 고마워. 지공은 애교 보고 뭐라고 하시나요? 별말.